한지민 씨, 응? 인사해주세요. 자기소개.
싫어요.
인사해주세요.
안녕.
소개.
뭐라 소개해야 돼?
빨리 네 소개를 해라. 잠시만. 안녕.
니부터 소개를 먼저 찍어봐봐.
오늘 영상은 졸업사진 찍을 건데요. 저희 친구들 소개해드릴게요. 한임이. <laughs>
타임 타임 컷 컷.
안 돼. <laughs> 앞머리를 잘랐는데 이쁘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아, 눈 부은 거 봐. 나 봐봐. 아니, 눈 맞지?
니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보이는데?
나 그냥 동그라미 아니가, 동그라미.
야, 이게 안 잠겨. 어떻게 생각해?
잠길까요?
잠긴다.
한이는 살이 많이 쪘군요, 그러면.
아니, 손톱 때문에.
<laughs> 안녕.
안녕.
오늘 뭐 하죠, 오늘?
저희는 졸업사진을 찍어요.
그렇구나.
화장하기 너무 귀찮아 죽는 줄 알았어요.
아, 자, 오늘 몰래 화장실 나왔는데요. 화장실 나왔네.
교실이 나왔는데요, 이 바보야.
교실을 나왔는데요. 선생님이 한 사람씩 가라 했는데 같이 나왔어요. 내 단짝 친구. 아니. 한임이 딥 슬립 중. 공부하니까 잔다. 시윤이도 자는 중. 잘 자. 사진 찍으러 갑니다. 사진 찍으러 갑니다. 졸업사진 찍으러 가는 중이에요. <laughs> 나랑 사진 찍으려면 돈 내야 해요. <laughs> 얼마나 <laughs> 졸업사진 찍으러 가는 중.
아니, 너무
그거는 못 찍지 않을까? 제가 바르는 틴트는 컬러그램 1호 체리팝입니다.
근데 이건이 빠진 거 아니잖아.
뿌이. 지민씨? 지민씨?
싫어요.
대답해주세요.
아, 맞네.
저 쌍수 할까요 말까요?
하지 마요.
왜요? 지금 예뻐요?
아니요?
알겠어요. 자, 오늘 졸업사진 찍는데 너무 예쁘다. 지민씨 어디 가세요? <laughs> 지민씨 키가 몇이에요?
몰라요.
밀당이에요? 아, 앞머리가 너무 정신없다.
빠져서 우리 따로
빠지는 건 빠진 대로 찍는 거야. 그냥 그대로.
근데 참
우리 오늘 인생샷 찍을까요, 한번?
과연
할 수 있어요. 어제 한님이랑 저랑 나이키샷 완전 인생샷 찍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래서 나이키한테 홍보해달라, 아, 뭐지?
<laughs> 홍보해달라고 인스타.
연락 주세요. 이렇게 했잖아요.
완전 나이키를 제 돈 주고 홍보하는 느낌?
중1과 고3.
중1은 지민이고 고3은 나.
아니 너. 아니 너.
뭔 짓일까요?
중1과 고3.
저 중1아니요.
중1들과 고3들로 하자.
아,
한임씨 한번 나와주시죠. 예쁜 얼굴. 나이키 홍보대사.
와.
<laughs> 우리들은 커플이잖아. 아, 너무 햇빛도 좋고 데이트 가야 될 날씨.
더운데? 아, 너무 너무 뜨거운데 오늘?
아, 눈이 너무 부었어.
너무 뜨거운데?
덥다 근데.
와.
오늘 딱 꽃 보러 가야 될 날씨. 자, 이제 눈이 다 풀렸어요. 맞죠? 근데 앞머리가 너무 신경 쓰여요. 한임씨!
네? 나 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냐?
동글동글해요, 언니. 한임씨 오늘 뭐 사진 찍은 거 마음에 들었어요?
아, 눈을 감아봐.
전체 사진 둘 다?
전체, 아니, 전체에서.
두 장 찍었잖아요.
전체에서 이렇게 찍었어.
예쁘게 찍었네.
이게 약간 턱을 당겨줘야지 예쁘게 나와.
넌 이상. 너는 좀 고개 들어. 아니 그 너무 들지 말고.
자신감 있게. 이렇게? 나 안 할게.
어, 좋아.
어때? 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? 근데 우리 포즈 예쁘잖아.
아, 그래?
우리 포즈 예쁘다.
니 포즈 뭐 했던데?
하트.
아, 맞아. 니네 포즈 양현.
우리 게 제일 예뻐.
양현 중간에 안
맞아, 그 진짜 예뻤다.
아, 용두산 너무 좋다. 위.
학교 가는 길이네.
용두산이라고, 용두산.
설마 진짜 지은이한테 어제 친구가 니 보고, 아, 동생이 니 보고 예쁘대.
누가 어떤 동생?
허언증이네.
지수씨.